오늘은 서울의 관악구에 위치한 아파트 물건을 보려고 하는데요. 이 물건도 국민평수 아파트인데 지금 두 번이나 유찰해서 4억, 물론 후반이긴 하지만 4억대에 진행 중이라서 이 물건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보았고요. 이 물건도 역시나 권리 분석부터 얼마 입찰하면 될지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10배 더 가치 있게. 안녕하세요, 유이사입니다. 오늘은 관악구 남현동에 위치한 아파트 물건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온 물건이고요. 이 물건 중앙 3개 2023 타경 103001 아파트 물건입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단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겠다라고 해서 가져온 물건이고, 일단 단점 한 가지는 2층입니다. 2층. 2층 물건이라서 층수가 좀 낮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불리한 부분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물건이고요. 그리고 지금 감정가가 7억 7천 가까이에서 두 번이나 유찰됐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가 지금 4억 9천2백으로 64%에 진행되고 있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건물 면적이 25평, 그러니까 한 33평형 정도 되겠다, 32평형 정도 되겠다라고 생각되는 아파트예요. 그럼 이것도 구조가 아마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가 나오겠다라고 예측이 되는 물건이고요. 층수는 총 10층, 10층 중에 2층짜리 물건인 거고 보존연도는 2008년식입니다. 그래도 완전 구축 아파트는 아니다 라는 게 확인이 되네요. 그럼 먼저 사진을 보고 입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사진을 보니까 여기 현관문 보니까 나름 깨끗해 보이네요. 깔끔한 편이에요. 현관문이 상당히. 여기 지금 보시면 내부라고 하죠. 내부인데 여기서만은 뭐 정확하게 판단은 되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 위쪽을 봤을 때, 옆쪽을 봤을 때 그렇게 더럽게 관리하고 계신 건 아니겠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래도 깔끔하게 관리를 하고 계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구조를 보시면 여기 니은자 모양에서 끝에 쪽, 모서리 쪽에 있는 아파트고요. 3베이로 되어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있는 물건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이 화장실이네요. 네, 이렇게 확인이 되는 물건이고요. 그래서 이 물건 입지 분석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입지 분석 전에 항상 보는 단지 정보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에 두 번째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세대수가 너무 적다는 거예요. 한 개 동밖에 없고 50세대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장기 투자하실 분들한테 보다는 실거주 하실 분들에게 가장 추천을 드리는 물건이에요. 왜냐면은 서울의 관악구에 있는 아파트 물건을 저렴하게 입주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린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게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거래가 잘 되질 않고 있어가지고 이쪽 지역은 단기 투자할 때는 약간의 애로사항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주차 대수는 괜찮습니다. 주차 대수는 괜찮고요. 이 아파트 구조를 보시면 지금 타입만 다르지 평수는 다 똑같아요. 60A, B, C, D 똑같죠? 그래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평수랑 타입 찾는 법 알려드렸죠? 한번 간단하게 다시 볼게요. 지금 A, B, C, D 구조는 약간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살짝만 다르죠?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 동호수 공시가격으로 판단하는 게 가장 빠르고요. 지금 경매 물건은 201동 203호이기 때문에 201동, 이게 201동이고요. 203호 하면 106B죠. B. 그러니까 B타입 물건이다 라고 확인이 되고요. 근데 이거는 이 아파트들 비교해보면 전부 다 계단식이고요. 화장실 2개, 방 3개 물건이기 때문에 크게 시세 차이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되는 물건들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시세를 보기 전에 입지 분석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쪽 아파트예요. 이쪽이 아파트고요. 여기 사당역이 더블 역세권 좋은 역이죠. 좋은 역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 아쉬운 거는 거리가 좀 멀어요. 많이 거리가 좀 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부분 제외하고 학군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학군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에 중학교, 그리고 이쪽에 고등학교가 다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외진 지역이지만 학군은 전부 다 이용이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물건이고요. 대신에 조금 아쉬운 거는 이쪽부터 이쪽으로 넘어갈 때 여기 거리뷰를 보시면은 네, 조금 어두워 보이죠? 나름 어두운 곳이에요. 뒤쪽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쪽을 통해서 반대쪽, 이쪽까지, 이 언덕까지 이렇게 해서 내려와야 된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정상적인 길은 아니기 때문에 약간 꺼려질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거리는 얼마 안 돼요. 100m도 안 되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초등학교까지 전부 다 가깝다, 도보권으로 갈 수 있다 라고 판단이 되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경매 물건 이쪽이라고 말씀드렸죠. 은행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역 근처로 다 몰려 있습니다. 정말 많은 은행들이 몰려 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여기까지 거리는 조금 된다 라고 한번 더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관공서 이쪽 기준으로 해서 여기 주민센터와 이쪽 주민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관공서는 따로 존재하진 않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 주민센터까지는 그래도 한 600m 정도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용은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물건이고요. 단 그 이외의 관공서는 따로 존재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아파트 물건 같은 경우에 입지 분석 총평을 해보면은 학군은 어느 정도 괜찮습니다. 괜찮고 입지 자체도 괜찮은 입지예요. 관악구에 위치한 입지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인프라 자체는 조금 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조용하게 살기 좋은 아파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대수도 작기 때문에 거래도 잘 안되고 그리고 수요도 조금 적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조금 저렴하게 실거주하시고 싶은 분들한테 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한 물건이에요. 본격적으로 두 번째 시세 파악을 해볼 시간인데요. 이 물건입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50세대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거래 사례를 보면은 23년도 9월 달에 7억 3,500, 10층이 거래가 네요. 10층이. 우리 건 2층이죠. 그리고 5월 달에는 6억 7,500 거래가 됐었고요. 106B 타입 같은 경우에는 거래 사례가 없고요. 그 다음에 C타입 같은 경우에는 4월 달에 7억 하나 거래가 됐네요. 5층이. D 같은 경우에는 아예 사례가 없네요. 그리고 호가는 지금 저층이 6억 5천까지 떨어져 있어요. 엄청 많이 떨어져 있죠. 그래서 이게 경매 물건인지 아닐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6억 5천까지 떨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거래가 안 되고 있는 상태죠. 그리고 내용을 한번 볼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써 있는 거는 없네요. 써 있는 건 따로 없으신 것 같고 물건이 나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저층이라고 나와 있고요. 2층인지 1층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6억 5천에 나와 있다. 여기 1층이라고 써있네요. 1층이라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다음부터는 7억 3천으로 올라갑니다. 중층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지금 호가가 저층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다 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거래 사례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세대수도 적기 때문에 인근의 아파트들 한번 하나씩 볼게요. 인근의 아파트는 지금 이 물건 기준으로 해서 이쪽 물건이 있고 이쪽 물건이 있어요. 거의 비슷한 면적과 비슷한 세대수, 비슷한 연식, 비슷한 입지의 물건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물건들 한번 비교하면서 볼게요. 일단 이 물건은 88세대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주차대수 비슷한 것 같고요. 그리고 연식이 비슷하니까 당연히 계단식, 그리고 방, 화장실도 다 비슷하겠죠? 시세를 한번 볼게요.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 지금 사례가 없습니다. 거래 사례가 없고요. 큰 평수를 한번 볼까요? 큰 평수는 7월 달에 9억 거래가 된 게 있네요. 그리고 조금 작은 평수를 보면은 네, 거래된 게 없죠. 그러면은 큰 평수, 이건 대략적으로 115, 이거는 84니까 한 4분의 1 정도, 3분의 1 정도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게 9억이었어요. 8층이. 그리고 바로 또 옆에 물건, 이 물건을 한번 보시면은 이건 세대수가 조금 많긴 하죠. 3개 동이네요. 그리고 주차 대수는 비슷한 것 같고요. 타입은 조금 다양하게 있네요. 그래서 경매 물건이랑 비슷한 물건, 연식도 비슷하기 때문에 아마 스펙은 비슷할 것이라고 보여져요. 그러면 이제 실거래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 106 나와 있는 게 경매 물건이랑 똑같은 평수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이거는 23년도 8월 달에 7억 8천 3층 거래가 됐었고요. 이거는 거래 사례가 없고요. 이것도 없고요. 네, 이것도 없네요. 그러면 조금 더 큰 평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거래 사례가 없고, 이번엔 작은 평수를 볼게요. 이것도 없고, 네, 이것도 없고요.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네요. 그러면은 인근에 봤을 때 지금 여기 3개 단지를 봤을 때는 지금 다 없었어요. 여기 1동도 있네요. 1동도 한번 볼게요.
이거는 평수가 조금 큰 평수인데 거래도 거의 호가도 없고 거래된 게 107제곱미터 경매 물건이랑 똑같은 평수가 7층이 7억에 6월 달에 거래가 됐었네요. 그 이외의 물건, 요건 거래가 좀 있네요. 경매 물건보다 작은 물건 중에서 10월 달에 4층과 9층이 각각 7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낮은 거 보면 없고요. 조금 더 큰 평수 보면 이것도 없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네 가지 물건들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시세가 대략적으로 7억대 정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저층 같은 경우에는 6억 초중반 정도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경매 물건의 최저가는 4억 9천입니다. 4억 9천. 그러기 때문에 아무리 저층이라도 거래가 잘 안 되고 있더라도 충분히 입찰 들어갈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하지만 그래도 거래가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실거주자분께 조금 더 추천을 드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안전한지 안전하지 않은지부터 한번 확인하고 안전해야지만 입찰을 들어갈 수가 있겠죠. 세 번째로 권리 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권리 분석의 첫 번째는 역시나 등기부 등본이고요. 등기부 등본 요약본에서 갑구, 을구 두 개를 한번 비교해서 볼게요. 갑구에서는 압류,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 있고요. 을구에서는 근저당권만 있죠. 그럼 이렇게 세 가지 권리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말소 기준 권리 후보군들 7가지 압류, 가압류, 저당권, 근저당권, 경매 개시 결정, 기입등기, 담보가등기, 전세권 이렇게 7가지 권리가 있었고요. 여기에 다 해당되는 권리들이기 때문에 가장 빠른 권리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말소 기준 권리는 가장 빠른 게 21년 8월 25일 근저당권이네요. 그래서 이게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모든 권리는 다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기부 등본상 낙찰자한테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다음은 매각물건 명세서이고요. 여기 가처분 등으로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지상권, 법정지상권 아니면은 그 이외에 유치권이나 특이사항이 있느냐라는 내용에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즉 낙찰자한테 안전하다라는 거고요. 여기 보면은 조사된 임차인 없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임차인이 없으니까 안전하죠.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낙찰자 인수사항이 없다. 즉 안전한 물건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죠. 관리비 같은 경우에 지금 나와 있는 부분이 없는데 아마 엄청 많이 들어가고 있진 않을 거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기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관리비가 얼마나 부과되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미납되었는지 그런 부분도 같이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물건 관리비가 일단 0원이라고 했을 때 그 기준으로 해서 시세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네 번째 경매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를 말씀을 드리면은요. 중층 이상은 7억 정도, 그리고 저층 같은 경우에는 6억 초중반 정도 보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6억 5천이 나와 있는 물건이 있는데 거래가 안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얼마나 거래가 안 될지 아니면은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수도 있는 물건이긴 한데 6억대는 조금 희귀하긴 했어요. 인근의 시세를 봤을 때도 잘 안 보이는 가격대였는데 그래도 그게 거래가 안 됐기 때문에 6억 초반 정도를 잡고 시세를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6억 2천에서 6억 3천 정도 시세를 잡고 제 추천 입찰가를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5억 5천에서 5억 6천 사이입니다. 이 정도만 쓰셔도 안전하게 입찰이 가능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조금 더 욕심내고 싶으신 분들은 5억 7천 정도까지만 쓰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보여져요. 하지만 제가 만약에 입찰을 들어간다면 5억 5천에서 5억 6천 정도 사이로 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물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2월 20일 화요일 날 중앙지방법원에서 진행을 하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입찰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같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